네, 안녕하세요. 숙명여대 화공과 교수 권우성입니다. 우리는 크기에만 눈을 수 있다. 지금 몇 번 바뀌어 있어요. 저는 대학 전공 과목 같은 어렵고 공부하기 힘든 과목일수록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해서 공부에 대한 동기를 좀 부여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이런 흥미 유발을 위해서 어, 저는 보통 이제 제 수업에서 다루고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큰 그림을 먼저 그리고요. 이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만들어서 들려줍니다. 이렇게 이제 학생들이 마치 옛날 이야기를 듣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데요. 이런 측면을 학생들이 좀 재밌어하고 좋아해 주는 게 아닌가. 화학공학은 원래 이제 석유의 정제랑 이제 가공 공정에 대한 학문인데요. 최근에는 그 적용 범위가 굉장히 넓어져서 이 화학적으로 제품을 생산하는 뭐 거의 모든 공정에 대한 학문으로 발전을 했어요. 어, 이런 화학 공정이 특히 대량 생산에 굉장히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, 그래서 안 쓰는 데가 거의 없거든요. 뭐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뭐 취직도 잘 되는 편입니다. 제 수업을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면 이야기가 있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뭐 처음에 인류가 어떤 현상을 관찰했고 어떤 맥락에서 이런 현상을 설명하기 위한 과학적인 개념이나 뭐 법칙이 등장했고, 그래서 이런 개념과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까지 이야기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설명이 되는 수업. 어, 저런 게 갑자기 왜 나오지? 어, 저건 왜 필요하지? 어, 저런 거 뭐에 쓰지? 이런 의문이 생기지 않는 수업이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수업이고요. 어, 이 과정에서 이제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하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뭐 피피티 애니메이션을 많이 활용합니다. 아, 예, 다 제가 직접 그립니다. 아무도 그려주지 않아요. <laughs> 다 제가 직접 그려야 됩니다. 보통 그림은 두세 시간 정도 걸리고요. 어, 애니메이션은 한 반나절? 뭐 밤 늦게나 주말에 많이 하고요. 저는 그림에 재능 있는 분들이 너무 부럽거든요. 그 생각이나 뭐 감정의 표현 수단을 하나 더 가지고 있다는 그런 느낌? 질문 답변이야말로 그 집단 수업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또 학생들의 질문에 대답하는 과정에서 이제 저도 배우는 게 있기 때문에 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입니다. 아무래도 직접 마주보고 수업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소통 측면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피피티 애니메이션 보고 뭐 신기해하는 뭐 표정이나 복잡한 수식 보고 그 벙찐 표정, 어, 이런 리액션이 굉장히 그립습니다.
그런 표정을 <laughs> 좀 하시는 건가요?
아, 좋아요 아닌데 그냥 생각이 나더라고요. 저는 강의의 핵심을 왜라고 생각하거든요. 보통 강의에서 왜라고 하면 이걸 배워서 어디에 써먹을 수 있는가와 같은 뭐 목적 아니면 수단으로서 이제 왜를 의미하는 경우가 많은데, 제가 생각하는 왜는 조금 달라요. 그 인류 문명이 발전하고 또 이제 지식이 진보하는 과정에서 지금 우리가 배우는 이 학문이 등장하게 된 어, 시대적 뭐 아니면 사회적 배경이 무엇인지, 사람들이 이 학문을 왜 필요로 했고 또 의미는 무엇인지, 그래서 우리가 왜 수십 년, 수백 년 지난 지금에 와서도 이 학문을 공부해야 하는지, 이런 원인으로서의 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큰 그림, 역사의 흐름 속에서 학문의 개연성과 뭐 필요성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학생들한테 주어져야 뭐 학생들 각자 나름의 흥미를 느끼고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비대면 수업 듣느라 고생이 많은데, 안 그래도 힘든 공부 어, 더 힘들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마음이 많이 아프고요. 뭐 그런 만큼 앞으로 더 재미있고 유익한 수업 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도 조금만 더 힘 내시고요. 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? 수업은 왜 듣는 거예요? 여러분의 적성을 찾기 위해서 듣는 거예요. 이거 잊지 마시고 어, 다음 학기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소리 없이 나올 수 있도록 이 하단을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.